2015년 민경채 상황판단 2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A 입장에서 왼편에 앉은 사람은 파란 모자를 쓰고 있대요. 그래서 A가 여기 앉아 있다고 하면은 A 왼편에 있는 사람은 파란 모자를 쓰고 있어야 되겠죠. B 입장에서 왼편에 앉은 사람은 초록 모자를 쓰고 있지 않다. B가 앉을 수 있는 곳은 총 3곳이죠. 여기, 여기, 여기. 근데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일단 넘어갈게요. C 맞은편에 앉은 사람은 빨간 모자를 쓰고 있다. 그러면 적어도 C는 여기에 앉으면 안 되겠네요. 왜냐면 C가 여기 앉아버리면 여긴 빨간 모자가 되는데 여기 파란 모자니까. 그래서 C가 앉을 수 있는 곳은 총 이렇게 두 곳이 있어요. C가 여기 앉는 경우를 여기 앉는 경우와 그리고 C가 여기 앉는 경우를 한번 나눠볼 거예요. 그랬을 때 C 맞은편에 앉은 사람은 빨간 모자를 쓰고 있으니까 여기 앉은 사람은 빨간 모자를 써야 되겠고, 요 같은 경우는 A가 빨간 모자를 쓰는 경우가 되겠네요. 이랬을 때 D 맞은편에 앉은 사람은 노란 모자를 쓰고 있지 않다. D가 앉을 수 있는 곳은 총 두 군데죠. 또 이제 경우를 나눠볼게요. A, C, D. 그러면 여기는 B가 앉아야 되겠죠. C는 파란 모자, 그리고 B는 빨간 모자. 이러면 이제 B 입장에서 왼편에 앉은 사람은 초록 모자를 쓰고 있지 않대요. 그러면 A는 초록 모자가 안 되겠네요. 그리고 D 맞은편에 앉은 사람은 노란 모자를 쓰고 있지 않다. 그러면 A는 노란 모자도 쓰면 안 돼요. 이게 문제인 거예요. 왜냐면 A와 B는 여자이고 C와 D는 남자예요. 그리고 마지막 조건을 보면은 노란 모자를 쓴 사람과 초록 모자를 쓴 사람 중 한 명은 남자이고 한 명은 여자이다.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A와 B 둘 중 한 명은 초록 모자나 노란 모자를 쓰고 있어야 돼요. 근데 B는 빨간 모자고 A가 이 초록도 안 되고 노란도 안 된다고 하면은 이 조건에 위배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아니고, 그러면 A가 여기 앉아 있고 B가 A 맞은편에 앉아 있고 C가 여기 앉아 있고 D가 여기 앉아 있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C는 파란 모자, D는 빨간 모자. 자, 이랬을 때도 마찬가지죠. 왜냐면 C와 D 둘 다 남자이기 때문에 이 남자 중 한 명은 노란 모자 혹은 초록 모자를 쓰고 있어야 돼요. 근데 파란 모자, 빨간 모자를 쓰고 있죠. 그래서 이것도 안 돼요. 그럼 결국엔 이 경우밖에 생각해 볼 수가 없는 건데, 자, 그러면 A가 빨간 모자고 C가 여기 앉아 있고 D가 여기 앉아 있고 B가 여기 앉아 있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D 맞은편에 앉아 있는 B는 노란 모자를 쓰면 안 되죠.
자, 그러면 어떤 모자를 써야 될까요? 노란 모자를 쓴 사람과 초록 모자를 쓴 사람 중 한 명은 남자이고 한 명은 여자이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그러면 A가 A, B 둘 다 여자인데 A가 빨간 모자를 쓰고 있으니까 B는 초록 모자를 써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그러면은 나머지 남은 색깔이 노란색이니까 아, C가 노란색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죠. 초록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은 B고 A 입장의 왼편에 앉은 사람은 D가 되니까.